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켈시라는 네슬리 학생인데 지난 일 년 동안 유학으로 한국말을 배우면서 한국 생활을 경험했습니다. 오늘은 그 경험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하겠습니다. <laughs> 한국에 처음에 와서 제가 하던 생각과 달리 culture shock이라는 것을 하나도 안 받았습니다. 처음부터 한국이 제 마음에 들어왔고 앞으로 이 유학이 어떻게 펼쳐질지 궁금했고 신나서 그랬습니다. 그렇게 신나는 마음으로 한국에서 잘 지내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아무리 긍정적인 마음이 있더라도 유학할 때 불가피하게 어렵고 어려운 일도 있기 마련입니다. <laughs> 첫 학기 때 같은 집에서 지낸 홈스테이 가족에 적응하기 아주 힘들었으며 학교에서는 제 부족했던 한국어 실력 탓에 친구와 깊게 대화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했습니다. 이때는 저 아주 외로웠습니다. 기분이 상했으며 한국말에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점점 없어졌습니다. 또한 크리스마스 때에 아, 갑자기 장염 심하게 걸렸, 걸렸기 때문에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으면서 미국에 가고 싶은 생각을 많이 들었습니다. W curve라는 것이 있다면 그때는 가장 밑에 있는 부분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런데 힘들 때가 있기는 하지, 했지만 매우 즐거운 순간도 있었습니다. 겨울방학 홈스테이와 이번 학기 홈스테이 가족과 함께 재밌게 대화했고 지냈, 지냈고요. 아, 학교에서 베스트 프렌드 여러 명이, <laughs> 여러 명이 생겼고 다른 미국 학생들과도 <laughs> 우리 가족 된 만큼 하나, 하나고 가까운 관계가 만들었습니다. 그러면서 한국 생활에 대해 대한 많은 것을 배웠, 배웠으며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쌓았습니다. 인천부터 부천, 홍천, 춘천, 오산, 부산까지 가봤습니다. 이상, 이상한데 맛있는 음식도 마음껏 먹으면서 놀랄 만큼 살을 많이 쪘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열심히 공부했기 때문에 물론 한국어 실력도 많이 늘어, 늘었을 뿐만 아니라 목표대로 토픽 시험에 결국 사 급을 얻었습니다. 우리가 한국에 온 지 구 개월 넘게 되었네요. 다른 네슬리 학생들이 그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고 생각하는 만큼 저는 다른 학생들과 달리 그 시간이 아주 오래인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왔을 때 찍었던 사진을 보거나 그때 만들었던 추억에 대해, 대해 생각하면 이 시간 동안 제가 얼마나 달라진지 알게 되기 때문입니다. 한국에서 지난 이 일 년 덕분에 제 닫던 수줍음을 많이 버렸고 더 성숙하게 되었고 독립적으로 되었습니다. 같은 사람이 아닌 것 같을 때 있을 정도로 외모부터 성격까지 더 나은 사람으로 변화를 했습니다. 했던 경험과 새로운 입장을 가지고 자기가 계속 향상되기 위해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홈스테이 가족과 학교 친구들, 선생님들, 다른 미국 친구들, <laughs> 또 제가 여러 가지 만난 사람들에게 감사드립니다. 이 사람들 덕분에 일 년 아, 지내면서 힘든 일을 다 극복할 수 있었고, 새롭, 새롭고 재미있는 것을 많이 경험할 수 있었으며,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었습니다. 절대 안 잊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